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의 흥미로운 영상 내용은 트뤼도 총리 사임과 캐나다의 정치적 미래, 그리고 실업 중인 사무직 근로자들이 겪는 어려움과 고용시장 변화에 관한 것입니다. 우선 좋아요 버튼을 누르고 채널 구독 및 알림 설정 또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관심과 지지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캐나다 정치의 중심인물 저스틴 트뤼도 총리의 사임 소식과 그 배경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트뤼도의 정치 여정, 사임 배경, 그리고 앞으로 캐나다가 마주할 정치적 변화에 대해 알아볼 텐데요. 첫째, 트뤼도의 정치 여정과 상승. 트뤼도 총리는 2015년 캐나다 총리로 취임하며 글로벌 정치 무대에서 주목받았습니다. 그는 젊고 매력적인 이미지로 자유주의적 가치를 대변하며 세계 경제 포럼에서 환대를 받기도 했죠. 특히 기후변화 대응과 포용적 정부를 강조하며 전 세계 진보 정치의 아이콘으로 떠올랐습니다. 둘째, 정치적 위기와 사임 배경. 하지만 그의 인기는 시간이 지날수록 하락했습니다. 그를 둘러싼 주요 논란으로는 부패 스캔들, 몬트리올의 SNC 라발린 사건에 대한 개입 의혹, 블랙페이스 사진 논란, 인종적 민감성을 간과한 과거 사진이 공개되며 포용성에 대한 신뢰가 흔들렸습니다. 또한 팬데믹 이후 급격한 물가 상승과 주택 부족 문제가 국민들의 불만을 키웠고 자유당의 지지율은 보수당의 20%포인트 이상 뒤처지게 되었습니다. 셋째, 자유당과 보수당의 대결. 현재 캐나다 자유당은 새 지도자를 찾고 있으며 크리스티아 프리랜드와 마크 카니가 유력 후보로 거론되고 있습니다. 반면 보수당의 피에르 푸알리예브는 트뤼도 정부를 강하게 비판하며 지지를 얻고 있습니다. 그는 탄소세를 삭감하고 주택 건설을 촉진하겠다는 공약으로 유권자들에게 어필하고 있죠. 넷째, 국제적 반응과 미래. 트뤼도의 사임은 단순히 캐나다 내부 문제에 그치지 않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은 그를 조롱하며 캐나다를 5,000번째 주로 삼자는 발언을 하기도 했습니다. 게다가 중국과 인도와의 외교 갈등도 캐나다의 국제적 입지를 흔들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섯째, 트뤼도의 유산과 교훈. 트뤼도는 항상 투사였다며 자신의 결정을 옹호했지만 유권자 피로감과 경제적 어려움 속에서 그의 정치적 유산은 복잡하게 남을 것입니다. 캐나다는 이제 새로운 리더십과 함께 정치적 경제적 도전에 직면하게 될 텐데요. 이렇게 트뤼도의 사임과 그 의미를 살펴보았습니다. 앞으로 캐나다 정치가 어떻게 변화할지, 그리고 글로벌 정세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주목해봐야겠습니다. 다음은 월스트리트 저널에서 보도한 미국 사무직 근로자들이 겪고 있는 실업 문제와 고용시장 변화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최근 고용시장에서 고소득 화이트칼라 근로자들이 새로운 일자리를 찾는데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졌는데요. 그 이유와 앞으로의 전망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실업 현황과 장기 실업 증가. 현재 미국에는 700만 명 이상의 실업자가 있습니다. 이 중 160만 명 이상은 6개월 이상 장기 실업 상태에 놓여 있으며 이 수치는 2022년 말 이후 50% 이상 증가한 것입니다. 평균적으로 실업자가 새 일자리를 찾는 데 걸리는 시간은 약 6개월로 팬데믹 이후 고용이 빠르게 늘던 시기보다 한 달 이상 길어진 상황입니다. 장기 실업의 주요 타격을 받은 분야는 기술, 법률, 미디어와 같은 고소득 사무직입니다. 팬데믹 이후 빠르게 성장했던 이들 산업은 이제 신규 채용이 줄어들며 근로자들이 일자리를 찾기 더 어려워졌습니다.
둘째, 겉으로는 건강해 보이는 노동시장. 표면적으로는 미국 고용시장이 좋아 보입니다. 현재 실업률은 4.2%로 비교적 낮은 편이지만 실제로는 실업자 한 명당 구인 공고가 한 개에 불과해 구직 경쟁이 치열해졌습니다. 특정 산업에만 고용 수요가 몰리면서 고소득 사무직 근로자들의 재취업이 더욱 어려워지고 있는 것입니다. 셋째, 개인 사례 장기 실업의 고통. 예를 들어 시카고에 사는 올리비아 팔락은 기술회사에서 10년간 근무했지만 3개월 만에 해고된 후 8개월간 정규직을 찾지 못한 상황입니다. 또한 애틀랜타 출신의 조시 맥나티는 500개 이상의 일자리에 지원했지만 여전히 합격 통보를 받지 못했다고 합니다. 그는 파트타임 일자리에까지 지원했으나 여의치 않았고 저임금 일자리는 생계를 유지하는데 충분하지 않을 것이라는 걱정도 함께하고 있습니다. 넷째, 산업별 고용 현황과 변화. 현재 고용이 활발한 분야는 의료, hospitality, 제조, 운송과 같은 실무 중심 산업입니다. 반면 정보산업과 금융 분야의 고용률은 팬데믹 이전보다 각각 30%, 28% 감소했습니다. 결국 많은 근로자들이 다른 산업으로 전환해 일자리를 얻고 있으며 최근 조사에 따르면 새로 고용된 근로자의 절반 이상이 기존 경력을 벗어나 새로운 분야에서 일자리를 찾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다섯째, 경제적 영향과 고용시장 전망. 장기 실업자들이 늘어나면서 소비 지출 감소가 우려되고 있습니다. 특히 미국 경제의 핵심 동력인 소비가 줄어들 경우 경제 성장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또한 일부 기업들은 비용 절감을 위해 채용을 줄이고 AI를 도입해 기존 사무직 근로자를 대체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앞으로 더 많은 근로자들이 기술 변화에 적응하거나 새로운 분야로 이동해야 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이렇게 월스트리트 저널 기사를 바탕으로 미국 사무직 근로자들의 실업 문제와 고용시장 변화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현재 고용시장이 겉으로는 좋아 보이지만 실제로는 많은 근로자들이 장기 실업에 고통받고 있다는 점을 알 수 있었는데요. 앞으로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어떤 정책과 변화가 필요할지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하고 흥미로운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 영상은 투자 의견이 아닙니다. 매우 감사합니다.